에이, 저리가 이 거지야! 아, 아, 거참 너무하시네. 아유, 아이, 그건 그렇고. 아, 이러다가는 오늘도 굶어 죽겠는데.
어이, 거기 젊은이.
아, 아이, 어디 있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 쓰레기통이 말을 한다!
아니, 나야, 나.
아, 아, 할아버지구나. 아, 아, 왜요?
돈 좀 줘.
아이, 잠깐만요. 아, 오늘 벌어온 돈이 이거 일 원밖에 없는데 요거 줘버리면은 오늘 번 돈 완전 빵원인데요. 아, 할아버지, 저도 돈 없어요, 할아버지.
그래?
아, 네, 없다니까요.
저기 건너편에 에이티엠 기계 있으니까 돈 뽑아와.
아니, 나한테 카드 있는 건 어떻게 알아가지고. 이 족집게 같은 할아버지 정말. <laughs> 아, 사실 돈은 있었는데 할아버지한테 주기 싫었어요. 아니, 아니, 주기 싫은 건 아니고요. 음, 어, 제가 유니세프에 기부를 하고 있거든요.
빨리 갔다 와.
아, 알겠어요. 아이고, 참, 저 할아버지 좀 이상한 할아버지네. 아휴, 나 오늘 내 통장에 얼마가 있었더라? 육, 칠, 이, 일이었나? 좋아. 그 다음에 얼마 있지? 아, 뭐야, 만 원밖에 없잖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래, 아, 아, 그러면은, 아, 얼마를 줘야 돼? 아, 일 원만 줄까? 아, 일 원은 못 빼잖아. 아, 만 원부터 뺄 수 있네. 아, 어쩔 수 없지. 만 원 다 주자. 아, 그래, 할아버지잖아. 나보다 돈 없는 할아버지인데 어떡해. 좋아, 돈 빼자. 아차. 아, 네, 만 원. 아, 잠깐만, 이대로 그냥 갖고 튀어? 아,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내 양심. 아, 마침 할아버지가 봤네. 할아버지! 여기요, 제 전재산이에요, 만 원.
아, 고맙다. 아이, 잠깐만. 너 아직 돈 덜, 덜 줬잖아.
아, 지금 이거, 이 만 원 말고 또 뭐가 있어요?
어, 아까 그 일 원도 줘.
아, 일 원 이것도 달라고요? 아주 그냥 탈탈 털어가는구만. 아, 여기요. 아, 그럼 안녕히 계세요. 저 갈게요.
아이, 잠깐만.
아, 왜요, 왜요 또. 진짜 돈 없어요. 이제는 뭐 카드도 달라 이겁니까?
좋은 거 하나 줄게. 내가 젊었을 때 은행에서 쓰던 건데 쓸만할 거야.
아, 어디 있는데요?
바로 옆에 있잖아.
아, 이거 쓰레기통이요? 어, 뭐 쓰레기통에 뭐 좋은 게 있어요. 할아버지 쓰레기 줄 거면은 어, 저기 쓰레기 주워가는 그 청소 아저씨한테나 주세요. 어, 왜 저한테 줄라 그래요?
아니야, 엄청 쓸모 있는 거야. 한번 열어봐.
어, 어 뭔데요? 카메라 모니터? 에, 뭔데요?
어, 그 다음은 알아서 하게나. 난 잠 좀 자야겠네. 시끄러우니까 저리 가서 놀게.
아, 할아버지, 그거 어이없는 할아버지네. 아, 미쳐버리겠구만. 아, 그나저나 이 모니터를 어디다 쓴다? 뭐지? 연결돼 있는 모니터도 없는 것 같고. 이거 뭐야? 어디다 쓰는 거야? 에이, 모르겠다. 도대체 할아버지가 이걸 어디다 썼을까? 음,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어. 아이, 머리 아파. 아이, 아이, 집 없나, 집? 아이, 저기요! 지금 오늘 배고파서. 여기도 거지네. <laughs> 아, 저기요! 돈 좀 주세요!
아유, 배고프다. 아유, 결국 오늘도 적자네, 적자야. 어, 이러다 굶어 죽는 거 아니야? 꼬르르르르. <coughs> 아, 배고파. 어, 저기 은행이네? 어, 저기 가면 뭐라도 줄라나? 잠깐만. 내가 저 은행 에이티엠 기계 때문에 이 모양이 됐지 아마. 그래! 아주 그냥 저기 은행 한번 털어버려. 복수 한번 지대로 해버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저 은행 한번 털었다고 해도 저긴 씨씨티비가 너무 많아서 바로 잡힐 텐데 뭐. 어허, 어떡하지? 아이, 모르겠다. 아, 그나저나 이거 물건은 어디다 쓰는 물건인고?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 어, 뭐야? 어, 갑자기 이것도 작동되네? 샵 원, 샵 투, 샵 쓰리? 이거 뭐야? 어? 이거 은행 씨씨티비 화면이잖아! 오, 대박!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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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새가 쪼아됐나? 아, 모르겠네. 아무튼간에 이것만 있으면은, 잠깐만, 잘만 하면 나 은행 털어서 완전 부자 되겠는데? 좋아. 하하, 내 이름은 로반. 난 로빈이 아니라고. 자, 그러면은 오늘 운명의 날이다. 바로 이 은행을 터는 날이지. 난 지금 은행 지하에 들어와 있지. 아, 좋아. 어디로 침투해야 될까? 아니지. 이렇게 어렵게 침투할 필요가 뭐 있어? 의심을 받지 않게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은행 안으로 들어가서 아무도 모르게 씨씨티비를 해킹한 다음에 그냥 빠져나오면 되는 거잖아. 좋아, 그러면은 은행으로 들어가 보자. <clears throat> 지금부터 난 일반인이다. 체면 스타트! 에헴, 아, 돈이 너무 많은데 은행에 입금이나 해볼까? 에헴.
에이, 저기요 너.
아, 아, 네, 저요?
거지가 은행에 무슨 일로?
아, 너무하시네. 아, 저 거지라고 은행 가면 안 됩니까?
아니, 네가 너무 수상하잖아.
아, 무슨 소리예요? 어, 제가 얼마나, 어, 이건 좀 수상하네요. <laughs> 아, 어쨌든 간에 이거는, 어, 어, 그래! 그냥 코스프레라고요. 코스프레. 어? 코스프레 몰라요? 미코니코니, 아나타노. 아, 아저씨! 너무하시네. 아, 토하려 그러면 어떡해요? 어쨌든 제 취미거든요.
아, 그, 그래. 혹시라도 허튼 짓 할 생각하지 마.
아, 당연하죠. 저만 믿으시라고요. 아, 잠깐만. 여기 쓰레기통도 있잖아. 혹시 뭐 들어있지 않나? 어, 뭐야 이거? 오, 쓰레기통에 좋은 것들이 들어있구만. 오, 이 동네 쓰레기통은 아주 그냥, 어? 그냥 뭐 거의 뭐 부잣집 쓰레기통이야 이거. 씨씨티비다. 좋아, 지금부터는 일반인으로 변장하는 거야. <clears throat> 입금하러 왔는데요. 야, 이거 카드 이거 정리 좀. 왜 이렇게 무서워요 아저씨 눈이. 아유, 뭐 시작부터 뭐 진실을 보는 눈인가 이거? 아, 아 기다리라고요? 알겠습니다. 아, 여기서 기다리면 되겠지. 경찰 아저씨 아직 밖에 있나? 아, 아직 있구나. 아, 그러면은 여기서 잠깐 씨씨티비 해킹을 하자. 헛.
일단은 일 번 카메라 돌려놓고, 자, 그 다음에 이 번 카메라 돌려놓고. 좋았어. 그럼 올라가자. 갑시다. 호자자자자자자. 좋아, 이 층으로 올라왔고, 이 은행 금고가 아마 삼 층에 있던가? 맞지? 어, 왜? 씨씨티비에 걸릴 뻔했잖아? 아이, 큰일 날 뻔했구만 이거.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이번에는 오 번 카메라를 돌리는 거야. 좋아, 이렇게 하면 안 걸리겠지? 자, 돌렸고 바로 달려가는 거야. 하나, 둘, 헛둘, 헛둘, 헛둘. 아유, 여기서부터 하나하나 뒤져야 된다 이거지. 아, 도대체 금고 어딨어, 금고. 올라가자, 올라... 지금이다, 지금이다. 어, 사각지대, 사각지대. 아유, 아이고, 씨씨티비 부숴야 되는데, 아, 어떡하냐. 아이, 나가지도 못하고. 저기가 지금 금고 같은데, 금고라기보단 그냥 뻥 뚫려 있는데. 아, 이 은행, 어, 지금 씨씨티비 하나 믿고 있는 건가? 아, 아이고, 이거, 아이고, 어떡하지? 아이, 부서지지도 않고 이거. 아, 모르겠다. 아, 경보음 울리기 시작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좋아, 돈이다. 빨리, 빨리, 빨리 캐야 돼. 빨리 캐자, 빨리 캐자. 어, 이거 완전 돈 천국이잖아. 난 이제 부자다. 어, 이런 거 몇 개만 있어도 그냥, 어? 해외여행도 갔다 오고, 어, 해외여행 뿐이겠어. 그냥 이거 완전 전국 일주도 하겠는데. 좋아, 그럼 내 이름으로 된, 내 이름으로 된 건물도 몇 개 사놓고. 좋아. 아, 아, 잠깐만. 아, 경찰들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어, 아, 잠깐만, 전화, 전화해. 나 좀 도와줄 사람 없나? 저기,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띠리, 띠리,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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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어, 에, 에, 저, 저 좀 도와주세요. 아, 어디냐고요? 저 여기 꾀꾀은행 옥상에 있는데요. 꾀꾀은행 옥상. 아, 뭐라고요? 꾀꾀은행 옥상에는 헬기가 있다고요? 그 헬기를 타고 도망가라고요? 알겠습니다. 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아, 뭐야? 뭐, 은행에도 원래 헬기가 있나? 아, 아무렴 어때? 헬기가 있다니까. 아, 올라가자, 올라가자. 헬기, 헬기, 헬기. 나 이제 부자야. 저 이거 얼마냐? 천 달러. 천 달러가 다섯 개면 오천 달러. 이거 얼마야? 계산이 안 되는데? 백 달러가 십만 원. 아, 오천만 원밖에 안 돼? 아, 더 갖고 올까? 아니야, 아니야. 지금 경찰이 바로 아래 있는데 헬기 바로 타자. 아, 좋아. 아니, 그나저나 내가 헬기 운전을 할 수 있던가? 너무 좀 불안하긴 한데. 아니, 괜찮겠지? 올라가 주세요. 바라바라바라. 어, 내가 헬기 운전을 하고 있어요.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근데 이 헬기를 타고 어디로 가냐? 어떡하지? 나 이거 헬기 조정할 줄 모르는데. 저기요, 아, 살려주세요. 어, 이거 뭐야? 헬기가 왜 지 맘대로 움직이는 거야? 아, 어, 저 살려주세요. 어, 추락한다, 추락한다. 안 돼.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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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잠깐만. 느낌이 뭔가 이상한데. 어, 잠깐만. 어, 내가 헬기 운전을 하고 있다고. 만세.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부딪힌다, 부딪힌다, 부딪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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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